빨리 빨리 갑시다. 에? 어마군, 여기는 어디?
네. 여기는 전촌항입니다.
전촌 어디?
전촌 돌핀호항입니다.
오늘 뭐 잡으러 가요?
오늘 양태를 잡으러 갑니다.
양태?
네.
양태에 대해서 설명 좀 해봐요.
양태는 악어입니다.
악어라. 바다의 악어라고 하게.
바다의 악어입니다. 저는 오늘 악어를 잡으러 갑니다.
때려도 돼요?
음, 때리시면 안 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살살 다뤄주세요.
저희가 지금 몇 번째 출조죠?
하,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. 정확하게 네 번째 출조인데, 나 앞에 갔던 세 번째 출조는 영상에서 찾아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. 지금 아마 자막으로 밑에 영상이 아마 나가고 있을 건데 삼연꽝을 받았다죠. 네. 부산에서 두 번, 잘 나온다는 안경까지 가서 한 번 더 맞고 눈탱이를 한 세 방을 맞았습니다.
음,
오늘은 그래서 잘 나온다는 양태를, 악어를 잡으러 왔는데 저만 타면 배에 고기가 안 나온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
음.
하, 큰일입니다.
제, 제 사람.
<laughs>
먼저 여기서 끼쳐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온 거예요.
아, 큰일입니다.
오늘 또 유명하신 분이랑 같이 타시는 거예요.
아, 오늘 저희가 어마어마한 분이랑 타고 있습니다. 아, 블로그 격이 다른 물생활을 하시는 우리 경산남, 경산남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습니다.
장난이 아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그 유명하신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.
안녕하세요. 경삼남입니다.
오늘 지도 편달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고기 안 나온대요.
생피디 옥수 오랜만입니다.
복수는 아닌 것 같은데.
영상에서
방어일 수도 있어요.
어? 방어 아니야? 아, 또 낚았어.
아, 미치겠네, 진짜.
<laughs> 이야.
선수죠, 선수 이제.
아, 오, 성대. 자, 이걸로 한번 보여주세요. 쭉 내려, 맞대. 이야, 오,
오, yes baby, yes baby, 성대 베이비.
오. 저 상황이 어떤 것 같아요?
별로 안 좋습니다. 이게 해금도 많이 끼고 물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.
자, 패턴이 어떻게 돼요?
멀미하면 고기가 뭅니다. 아, 제가 멀미 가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불쌍해서 물어준 거예요.
자, 어마어마하고, 오늘 어땠습니까?
네. 오늘 아 드디어 멀미를 했습니다. 아, <laughs> 어, 사람 할 게 못 되더라고요.
어, 오늘 그 주호적이 뭐였죠?
<laughs> 주 목적이 양태였죠. 어, 우리 악어를 만나러 왔는데 악어는 못 만나고 예쁜 성대만 만나고 왔습니다.
어, 그래도 뭐 못 잡은 것보다 오늘은 그래도 괜찮네요.
아, 오늘은 배에 타서 아마 오늘 제일 많이 웃었던 것 같습니다. 그죠?
그죠?
자, 오늘 특별 케이스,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그 카포스 스텝, 저희 카포스 스텝 핑크데지님,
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 대단히 감사했습니다.
자, 오늘 뭐 좀 어땠습니까, 상황이?
상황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 해무도 많이 끼고
크게 얘기해요, 크게.
해무도 많이 끼고 상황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 예, 수온이 갑자기 내려가서 며칠 전만 해도 양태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뭐 성대도 그렇고 입질이 너무 예민하고 마리수도 좀 저조했습니다.
그러면 언제 또 한번 불러주실, 불러주실 거예요?
어, 주말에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. 미리 전화만 주십시오.
아, 그래요? 예. 김밥 잘 먹었습니다, 오늘.
예, 알겠습니다.
아, 김밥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자, 오늘 즐거웠습니다.
예, 즐거웠습니다.
네. 어마어마하고, 자, 오늘 마무리합시다.
네. 자, 오늘도 어, 성대를 많이 낚아 보려고 했는데 뭐 많이는 못 낚았고요. 그래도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. 다음 출조는 어, 저희가 선상 농어와 또 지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지깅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비가 오는 관계로 우리 다음 지깅 만남 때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